퇴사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하고 퇴사한 지 지금 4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퇴사를 고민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저는 저의 꿈, 나만의 좋아하는 일을 찾기 위해서 퇴사를 했었습니다. 퇴사를 하고 나서 지금 제가 어떻게 변화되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영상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캘리그라피 작가 나빛입니다. 4년 전 저는 중환자실 간호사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를 기다리기 위해서 서점에 잠시 들렸었는데요. 그때 독서 천재가 된 홍대리라는 책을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1년에 한두 권 정도 읽을 정도로 저는 거의 책을 읽지 않았었는데요. 그 책을 쭉 읽어 내려가면서 나도 책의 주인공처럼 뭔가 변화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내 삶의 진정한 의미, 나만의 꿈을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뭘 잘하고 뭘 좋아하는지조차 몰랐었습니다. 3교대 근무를 하면서 책에 나와 있는 대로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보기도 하고요. 또 어렸을 때 저의 욕구는 어떠하였는지 궁금해서 제 일기를 찾아보기도 했었습니다. 나의 진정한 욕구는 뭘까? 계속 스스로 저 자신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좋아하는 일인지 아닌지 알려면 책에서는 실제 경험을 많이 해봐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중환자실 간호사로 근무하였고 근무 형태가 3교대로 교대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시간적인 좀 제약도 많았고요. 직장하고 집하고 거리도 좀 있어서 체력적으로도 무언가 많은 경험을 하기에는 조금 부족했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안정된 직장을 계속 다닐 것인가? 아님 나의 내면의 소리에 따라서 이 허허벌판에 나를 내던질 것인가? 많은 시간 동안에 계속 고민을 해왔는데요. 그때 제 나이가 29살이었고 결혼 계획은 없었지만 만약에 내가 지금의 때를 놓치고 결혼을 하게 된다면 큰 후회를 할 것 같았습니다. 결혼 후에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에는 집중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가정이라는 안정된 울타리 안에서는 마음이 약해져서 꿈을 찾는 일이 흐지부지 될 것 같았습니다. 또한 결혼을 하고 나서 내가 꿈을 찾는 일에 나의 배우자는 적극 도움을 주겠지만 제 스스로가 뭔가 백수인 상태로 꿈을 찾겠다며 뭔가 이렇게 돈을 쓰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존심이 상할 것 같았습니다.
사회인으로 제 역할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한 생각이었는데요. 그래서 긴 시간 동안 좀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사직을 결심을 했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잘하는지에 대한 방향을 잡고서 시작한 것이 아니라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퇴사하겠습니다 라고 선언을 하고 제가 사직한 때가 2014년 1월경이었습니다. 2월부터 딱 자유의 시간이 주어졌었는데요. 그 이후 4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금 흘렀습니다. 지금이 2018년 8월이니까요. 예술과 전혀 관련이 없었던 저는 현재 캘리그라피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나빛 캘리그라피라는 아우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나빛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신가요? 나빛은 순 우리말로 세상에 밝고 빛나는 아이가 태어나다라는 뜻입니다. 이름의 뜻처럼 세상을 밝게 비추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데요. 나빛 캘리그라피 작가로 활동을 하면서 그동안 수많은 전시회도 했었고요. 여러 가지 공모전에서 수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디자인 전공이 아니었지만 글씨 의뢰가 들어와서 상업 디자인들도 여러 작업을 했었고 아트 상품들도 판매를 해봤었습니다. 소소하게 TV도 나왔습니다. 간호사로 지내던 때에는 이런 활동을 제가 할 거라고는 전혀 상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술과 전혀 관련이 없던 삶을 걸어왔던 저는 이후 좋아하는 일을 찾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전에 상상하지 못했던 여러 경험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나빛 아카데미에서 캘리그라피, 수묵 일러스트, 수제도장, 그리고 여러 강좌들에 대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최근까지는 캘리그라피 관련 전문 도서인 캘리 아름다움 쓰다, 그리고 캘리 수묵 일러스트, 그리고 수제도장이라는 책 두 권을 출간을 했습니다. 제 삶의 열정과 에너지를 담은 꿈을 이뤄주는 부적 액자를 판매하는 마음샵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캘리그라피를 만나면서 이전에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이렇게 걸리기까지 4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꿈을 찾고서 4년이 아니라요. 꿈을 찾기 위해 사직을 하고 나서 4년입니다. 저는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저는 사회 경험이라곤 알바 경험이 2달이 전부였고 이후 안정된 직장인 병원에서 생활을 했었습니다.
학창시절을 생각을 하면 저는 내성적인 아이였었고요. 학교를 다니던 학창시절에는 학교와 집만 오가며 지냈던 아이였습니다. 부모님 말씀, 선생님 말씀 알아서 잘 듣는 그런 아이였고 일탈이라는 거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습니다. 성적도 공부를 그렇게 잘하거나 그렇게 못한 것도 아닌 그냥 딱 중간인 정말 평범한 아이였습니다. 병원에 들어가기 전에 사회 경험이라곤 알바 2달 경험이 전부였고요. 병원이라는 안전된 울타리에서 잘 지내다가 4년 반 전에 처음으로 안전된 울타리에서 벗어나 세상이라는 곳에 첫 발을 디디게 되었습니다. 처음 나온 세상은 너무나도 넓었고요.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 충격이었던 거는요. 저보다 어린 친구들은 이미 사업가의 길을 걷고 있었고 이미 무언가 성과를 내고 있었습니다. 캘리그라피를 하면서 재미를 느꼈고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더 깊이 빠져들면서 저 스스로 무언가 해나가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모르는 것 투성이었고 삽질하면서 시간 버리기도 일쑤였습니다. 그 모든 과정에 보장이라는 것은 없었기 때문에 불안한 나날들의 연속이었지만 하루를 대부분 좋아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지금은 참 행복합니다. 이전의 삶의 행복 점수가 30점 정도로 낮았다면 지금의 삶의 행복 점수는 8, 90점 정도 됩니다. 점수를 조금 남겨놓은 이유는요. 앞으로 제가 이룰 또 다른 목표를 위해서 남겨두었습니다. 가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안정된 직장으로 되돌아가고 싶지 않냐고. 하지만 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이 훨씬 더 행복하고 지금의 자유도가 훨씬 더 만족스럽기 때문입니다. 퇴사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나만의 꿈, 좋아하는 일을 찾고 계신가요? 먼저 꿈길을 걸은 멘토로서 저와 같은 욕구를 지닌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꿈을 찾았고 성장시켜 나가는지 그 노하우를 하나하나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좋아하는 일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아래에 있는 유튜브 구독하기 누르시고 옆에 종 모양 버튼을 누르시면 제 영상이 업로드 되었을 때 알림이 가니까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